일차 함수 그래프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였죠. 그래프에서 그린다는 얘기는 반드시 교점, 그래서 만나는 점이고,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x부터 시작해서 다른 x를 구하거나 당연히 마지막에 y가 필요하겠죠. 두 개를 그려봐야겠죠. 그리는 용어는 제가 얘기하지만 뒤에서부터 그리는 게 편하다. X가 빵일 때 y값을 y절편이냐, 즉 y절편부터 한다는 거지. 둘 다 마이너스 육으로 같아서 그나마 좀 낫죠. 어, 마이너스 육은 원점보다는 밑에 있을 거야. 이게 첫 번째 원칙, 점을 찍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가 한 개는 양수, 한 개는 음수야. 자, 기울기는 부호가 중요하지. 기울기가 양수인 경우는 그래프가 증가하는 형태라고요. 증가, 음수인 경우는 감소하는 형태의 함수라고 불러. 이 증가함수, 감소함수는 누구 기준이야? Y 기준이야. 자, 이 말은 x가 커질 때, x가 커질 때 기준을 잡아놓고 y가 커지는 증가하니까 이름을 증가함수라고 부르고요. Y가 감소 하니까 이름을 감소함수라고 불러. 그러니까 x가 증가하는 게 똑같은 기준이 돼야지 비교가 되겠지. 그래서 기준은 같아야 돼. 이 기준은 설명을 안 한다고. 왜? 매번 똑같은 건 설명 안 해서 하고 뒤에다 바뀌는 건 설명하죠. 이 앞에 빠진 설명들은 내가 정리하고 기억해 놓고 있어야지 그 다음 문제가 풀리고 활용 문제도 풀리지. 이런 정리를 한다는 것이 x가 커질 때 오른쪽 가는 거지. x는. y는 커지면 위로 가죠. 그럼 이렇게 한다고. 왜냐? 얘를 옮겨주면 이쪽에 생기겠지. 한 번 갔다가 한 번 갔다가 두 번 나와서 이렇게 끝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x가 커질 때 감소는 이렇게 되는 거야. 한 번에 가지 않고 x가 간 뒤 y를 가지면 편하겠죠. 이렇게 끝이 찾기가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. 그래서 실제 그래프는 이렇게 직선이 되고요. 실제 그래프는 이렇게 직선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 시작해서 어떤 점으로 갔을 때 직선이 되는데 요거 요거 사이에 요런 요런 과정이 있다는 얘기야. 어떤 점에서 시작해서 어떤 점으로 갈 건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과정이 있고 결론은 이렇게 연결되겠지. 이게 숨어있는 조건이야. 그럼 이제 이런 뜻을 알고 있으니까 풀었으니까 이 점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는 거지. 그게 첫 번째. 이런 원리래. 그래야지 증가하는 게 되고. 어떤 점에서 시작해서 어떤 점으로 감소 이렇게 돼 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다. 그래서 빨간색의 모양은 얘 마이너스 때문에 생기는 거고, 자, 녹색의 모양은 얘가 플러스 삼이라는 거, 부호 때문에 생긴 거야. 그래서 부호를 보고 모양을 그린다는 거 알 수 있죠? 이거 그리는 게 실력이야. 문제에서 주면 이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지. 이런 개념이 정리가 안 돼도 풀 수 있잖아. 근데 안 그려주면 이게 된 학생과 안 된 학생 실력이 딱 명확하게 드러나지. 생각해보자. 우리가 y절편을 쉽게 구했죠? 우리는 나온 게 여기 x절편이지. 자, 이유는 x축과 둘러싸인 거니까 x축이란 말을 하지. 얘는 x축하고 교점이 필요한 거지. 그럼 x축과의 교점을 x절편이라고 부르고, x절편은 y가 빵일 때 x값이라는 거 청하면 되지. 떡이면 빵이다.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육에 y가 영이잖아. 두 번째 식은 y가 영일 때 삼 엑스 빼기 육이죠. 이 각각의 x절편이 다르다는 얘기죠. 그래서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이름을 붙여볼게. 이 점을 A, 이 점을 B, 위에서부터. 이 점을 내가 설명하려고 C라고 붙여볼게. 그래서 A, B, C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, 이제 그려보니까. 그럼 A를 구하기 위해서 X를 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? 이엑스가 아, 육, X는 마삼이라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고, 또한 얘는 X가 이인 거 이제 알 수 있죠. 얘는 그림판에서 B인 거 알겠죠? 그럼 길이를 구하려면 항상 큰 놈에서 작은 걸 빼야지 양수가 돼요. 자, 선분 에이비는 이렇게 표현하죠. 자, 가만 보니까 B가 더 크니까 B의 X 옆에 첨자 쓰면 A의 X 옆에 여기 첨자야. B의 소문자 X는 X 옆에 순서상. 그러니까 B의 X 얘잖아. 얘가 플러스 이고요. 그냥 빼기 해라. 마이너스 삼 뺐더니 플러스 오가 돼야지 알겠죠. 다섯 칸. 또한 C는 위에서 원점에서 C까지지. 그래서 오씨가 필요하죠. 오씨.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이런 모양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수직일 때 남기죠. 근데 실제 모양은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. 지금처럼. 이때는 밑변 곱하기 나누기 나누기 그죠? 얘는 이렇게 있다. 그러면 이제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죠. 이런 두 개 그림은 가로가 밑변이야. 근데 얘는 가로 높이 세로가 밑변이야. 그럼 다시 이렇게 될 수 있죠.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나? 요 모양, 요 모양, 요 모양, 요 모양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개념은 이거 하나밖에 없지. 이거 돌아갈 수 있단 말이지. 녹화해서 보니까 이걸 노란색을 떼니까 요 모양 아니야? 요 모양 아니야? 요 모양? 요 모양 아니야? 마치 우리가 한글에 모음처럼 생기잖아. 오, 우, 어, 아. 그러니까 일명하여서 넓이는 오, 우, 어, 아라고 보통 생각해요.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, 세로로 기억해야 돼. 왜 좌표니까 이게 가로는 밑변, 세로 높이고, 그치? 근데 이제 얘는 세로가 밑변, 가로가 높이죠. 어쨌건 곱셈만 좀 더 바꿔 생각하자. 모양 보면 에이비씨가 무슨 모양이다? 아, 두 번째 그림을 알 수 있죠. 실제 문제는 네 가지가 더 나올 수 있잖아. 이게 내가 말한 퍼즐 조각이라 하지. 넓이는 등호 쓴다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분 에이비가 밑변이고요. 오씨가 수직인 건 알 수 있죠. 딱, 어, 오 모양, 오. 그래서 오 모양이야. 그래서 오씨가 뭘까요? 그래서 큰 놈이 위에 있지는 원점의 O에 Y야. C에 Y를 빼는 거야. 원점은 영이 Y고 C는 마이너스 육이 Y죠. 했더니 플러스 육이 되죠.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오씨. 의학하고 약분하면 삼이고 오, 삼에 십오가 바로 딱 나오죠. 여기까지 하면 끝나는 거지. 음.